반갑습니다, 여러분. 벌써 1월이 갔어요. 벌써 2월이야. 세월이 이렇게 빨라. 1년에 벌써 한 달이 지나간 거야. 눈 감았다가 눈 딱 뜨니까 한 달이 지나간 거지. 근데 그 사이에 뭐 했어? 한 거 뭐 했어? 계좌가 좀 늘었어. <laughs> 이번 1월은 좀 괜찮아. <laughs> 앞으로도 좀 괜찮을 것 같아. 올해는 느낌이 좋아. 작년에도 내가 느낌이 좋았거든? 근데 <laughs> 별로 안 좋았어. <laughs> 느낌은 느낌일 뿐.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. 형들은 진짜 그 대단한 사람들이야. 내 방송을 보고 구독을 한다는 거야. 아니, 이게 내 구독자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는 얘기 아니야. 형들은 나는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해. 왜냐면 내가 진짜 이거 주식 배우고 할 때 이런 유튜브 있었으면 그 고생 안 했을 텐데. 이거 내가 하는 것만 좀 찾아봐도 나는 그거는 확실해. 우리 방송을 보는 사람들 중에 슈퍼개미 되는 사람이 있다고 난 생각해. 내 거 보고 나한테 배워서. 왜냐면 내 주변에 나 형 보고 좀 베껴서 나 슈퍼개미가 됐어요 하는 친구가 진짜로 있어. 난 그런 사람 눈치 빠르고 하는 사람들이 나보다 더 잘난 사람들, 나보다 나은 사람들이 나오거든. 나를 비트하는 사람이 나와. 그 중에 이게 나온다니까. 이거는
30분 뒤에 타이머를 해드릴게요.
개새끼. 야! <laughs> 아니, 그런 사람이 나와. 꾸준히 방송을 보면서 얘가 어떨 땐 사고 어떨 땐 파는 게 이게 도움이 된다니까. <laughs> 그리고 재밌잖아. 재미로도 하고 하다 보면 이거 뭐 우리 이거 돈이 오가는 것도 아니고 재밌지. 알아봐 준다는 거. 나는 이거 내 거 보고 이거 영상 들어왔다가 그냥 나가는 사람 보면 이거 왜 나가지? 아 이거 왜 나가지? 이거 진짜 좋은데? 이거 내가 생각할 때는. <laughs> 아니 근데 본인이 지가 찍으면서도 이거 내 거 왜 보지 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. 근데 나는 아니야. 난 내 거 내가 찍으면서 이거 왜 나가지? <laughs> 자, 오늘 장 한번 보면 뭐야 오늘 뭐야 NH엔터 이거 뭐야 오늘 뭐 이거 뭐 실적이 잘 나왔나? 실적이 잘 나왔나? 팔아야지, 팔아야지. <laughs> 내가 이거 예전에 물려가지고 있었어. 다 팔았지. 다 팔았어. 뭐 오늘 뭐 한다고? 뭐 마리오 게임 한대. <laughs> 나 마리오 싫어해요. <laughs> 너무 늙어서 아재야. <laughs> 안 해, 안 해. 파는 거야. 오늘 딱 FN가에도 오늘의 급상승 검색어 딱 뜨더라고. 파는 거지. 아, 이제 빠져나왔네. <laughs> 한 10% 먹었어. 괜찮아. <laughs> 괜찮아. 막 이렇게 온다니까. 그리고 오늘 또 뭐 했어? 야, 현대상사. 아니, 건설주가 심상치 않아. 그래서 건설주가 좀 갈 것 같아. 조금씩 조금씩 팔아야 돼. 이런 거는 조금 조금. 내 예전에 LN주주 심상치 않다 그랬는데 막 현중 딱 그거 합치면서 어제 폭등 어제 막 또 팔았잖아. <laughs> 이런 거니까 이 뭔가 심상치 않아. 이럴 때는 올라도 너무 급하게 팔면은 나중에 이거 완전히 세대수 된다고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팔아야 돼요. 그게 그런 거야. 주식이 그래. 그리고 또 뭐 오늘 뭐 특별한 거 뭐 있나? 오늘 대우조선해양 또 폭락하네. 어제 안 팔았어 봐요. <laughs> 어제 안 팔았. 그럼 또 다시 제자리에 오는 거야. 어제 나 대우조선하고 삼성중공업은 싹 까버리고 어제 HSD랑 인하공공 좀 샀는데 개물렸잖아. 괜찮아. 시장 효율성 이론에 사람들이 맹신하기 때문에 떨어지니까 이 회사 이거 망한다고 생각해가지고 걷다가 막 까는데, 이 소형주는 시장 효율성 이론의 약형이고, 그리고 시장 효율성 이론은 장기적으로 적용이 되는 거지 단기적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지금은 또 새로운 이론들 나오잖아요. 시장 효율성 이론에 대한 그 혁파하는 내용이 막 논문도 나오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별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우리 주가가 빠지면 회사 망하는지 알지. 보면 지금 대우조선해양이 이틀 새에 고점 대비 20%가 빠졌는데 그새 회사가 20% 좋아졌다 20% 나빠졌다 그래? 아이, 안 그래. 안 그래. 우리 사람이 마음, 이 대중들의 쏠린 마음이 이렇게 쏠리는 거야. HDS 엔진하고 인하공하고도 지금 막 폭락하는데 이거 뭐 회사 그렇게 나빠져? 아, 나 여기 많이 많이 가봤어. 회사 가봤어. 어떤 구조인지 알아. <laughs> 내가 그냥 막 눈 감고 막 하는 것 같지만, 아이, 안 돼. <laughs> 20년 했다고 내 말씀드렸잖아요. 괜찮아. 그리고 오늘 또 뭐 있어? 이거 뭐야? 이거. 이마트 이게 개폭락하네. 아, 괜찮아. <laughs> 내가 저거 근데 이마트 조금 조금 사니까 어떤 슈퍼개미가 저한테 얘 그랬다니까요. 야, 이거 최저임금 때문에 판관비 올라가지고 실적 부러질 수 있으니까 좀 뒤늦게 봐라. <laughs> 그 말을 들었어야 돼. <laughs> 그 말을 들었어야 돼. 아, 역시 배운 분들은 달라. 어떤 애널도 꺾었잖아. 역시 배운 분들은 달라. <laughs> 배운 분들 따라해야 되는데 괜히 고집 부리다가. 아니 근데 그럴 줄 알고 사는 거라니까. 조금 조금씩 사는 거야. 이런 게 큰 수익을 줘요. 나중에 지나보면 안 되니까요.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조금 막 떨어질 때 이게 나는 바닥에 한 요 정도겠지. 그때 내가 내 비중이 몇 퍼센트겠지. 이거를 계산해요. 근데 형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싹 모아놨다가 <laughs> 그렇게 싹 모아놨다가 나중에 이게 비중이 어느 정도 찼을 때 그 종목이 쭉쭉쭉 갈 때 그게 계좌를 하지. 이거 내가 나 오늘 저것도 팔았어. 서울옥션도 팔았어. 이거 4% 먹고 팔았다고. 이거 치킨 값이야. 이거 그거 조금 조금 산 거 반 털어봤자 그거 치킨값, 치킨 요 모아가지고 어떻게 돼요? <laughs> 치킨 부자. <laughs> 치킨 부자. 그럼 그거에서 먹은 거 갖다가 이마트 같은 거 조금 사주고, 또 오늘 막 또 떨어지는 거 조금 사주고, 오늘 뭐 사고 뭐 팔았냐? NH엔터는 그동안 했던 거 그냥 다 까버렸어요. 그리고 날아가면 할 수 없고. 그리고 아우, KCC건설, 현대상사, 유진기업, 아세아시멘트 이거 내가 들고 있거든요. 괜찮을 것 같아. 느낌이 와. 왜냐면 예타만 갖고 가는 게 아니라 현대상사가 같이 움직인다는 거는 이거는 대북이랑도 연관되는데 이제 슬슬 때가 됐거든. 김정은이 <laughs> 결단을 내려야 돼. 고냐 스톱이냐. 근데 스톱은 못해. 스톱하면 자기 죽는 거야 이거.
나는 된다고 봐. 지금 한 상반기, 올해 상반기에 가장 큰 이슈 중에 또 하나는 대북 한 번 또 붙지 않을까. 그거 계산해가지고 좀 어느 정도 물량을 들고 올라가도 아쉽지 않을 정도만 조금씩 조금씩 줄여놨다가 다시 떨어지면 할 수 없고. 알잖아. 다 알면서 이제 <laughs> 그걸 왜 물어봐요. 아, 형도 그리고 뭐 바닥에 있는 것들 나 맨날 사는 거 알잖아요. 조금 조금 사고. 대한항공 좀 빠지네. 계속 이거 쭉 갈 수는 없어요. 뭐 형들도 뭐 인생 계속 이거야? 아니잖아. <laughs> 이게 있다니까 우리 인생이랑 똑같아. 이마트는 이게 기회예요. 기회야. 아, 뭐 오늘 적극적으로 살 필요는 없어. 이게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나오면 좀 시간 조정, 가격 조정 갖는 기간을 좀 가져요. 그 이마트 자체가 막 이거 막 V자 반등 나오고 그렇진 않아요. 좀 나올 때 샀다가 팔았다가 하면서 가면 이건 저 꾸준히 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 농협에서도 꺾었네. <laughs> 공공의 적이네. 근데 사업 구조를 잘 파보면 결국은 이마트가 다 이기게 돼 있어. 쿠팡, 위메프가 안 돼. 근데 위메프에 나랑 또 친한 사람이 있어. <laughs> 아, 이런 얘기하면 안 되네. 그 사람이 이거 보고 <laughs> 허민이 형한테 전화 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이 새끼야, 니가. 아니, 나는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은 아닐 수도 있어. <laughs> 난 잘 나가면 친하다고 생각해. 잘 나가면 친하. 형들 잘 나가니까 내가 친하다고 하는 거야. <laughs> 난 못 나가면 알지. 우리가 서로 모른 척 하자고. 꼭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는 없어, 형. 오늘 뭐 사고 팠냐? 난 이거 막 매매하고도 오늘 내가 무슨 짓을 했지? 뭐 이런. 서울옥션 팔고, NHN엔터 팔고, 대우건설 샀구나. 아, 대우건설 왜 샀냐면, <laughs> 대우건설 저번에 내가 팔았다 그랬잖아요. 건설주도 확 예타해가지고 막 나올 때. 근데 그때 건설주도 덜 때 대우건설은 다 까버렸다고. 왜 깔아? 몰라. <laughs> 근데 그리고 실적 빠그러지면서 실적 빠진 게 이제 주가에 반영됐으니까 사는 거지. 이러다가 이제 또 뭐 대북 뭐 한번 엮이면은 얘도 또 가겠지. 또 올라가면 또 팔고. <laughs> 주인이 없어서 회사가 좋은 회사는 아니야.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회사는 아닌데 이제 포트 구성상 섹터에다가 이제 하나하나 껴놓는데 파는 것도 또 사는 것도 <laughs> 또 먹고 파는 거. <laughs> 티끌 모아 티끌 알잖아요. 그거 샀고 또 뭐 샀냐? 뭐 아까 막 신나게 뭐 샀는데. 대우건설. 오늘 대우건설을 좀 샀네. 그리고 데브시스터즈 우리 <laughs> 좀 걸어놓고, 좀 걸어놓으니까 좀 오늘 누가 좀 던졌네. 아, 그리고 인하전공하고 그 HSD 엔진도 오늘 조금 추매했네. 오늘 조금 추매했어. 몰라. 몰라. 그냥 폭락하면 그냥 사는 거야. <laughs> 또 올라가면 팔고. 뭐 회사 뭐 망하면 어떡하지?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지나면 결국은 먹는다니까. 어떻게 매일 계좌 모든 종목이 다 올라요. 오늘 그 NH엔터가 가지고 15% 가지고 이마트가 빠지고, 근데 이마트 6.5% 빠지고 NH엔터는 15% 가지고 같은 비중이면은 두 배 오늘 날라다. 계좌 괜찮아. <laughs> 그래서 잘 돼, 괜찮아. 또 그만큼 이마트는 싸게 내가 물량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을 주잖아요. 이게 길어지면 물량이 조금 조금 느는데 그게 내 재산이 늘어나는 것만큼 조금 조금씩 늘어요. 비중도 조금 조금씩 늘겠지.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럼 이렇게 하면 사실 수익률은 높지 않아요. 내가 얘기하지만 난 타겟 목표 수익률이 10%에서 20% 사이야, 목표 수익률이. 그래서 잘 나오는 해에는 뭐 30에서 50% 날 거고, 못 나오는 해에는 뭐 5%, 10% 날 거고. 나 웬만하면은 나는 적자는 안 나. 나는 2008년도 이후로는 적자는 안 났어. <laughs> 근데 생활비하고 뭐 저건데 계좌 자체의 적자는 안 나요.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래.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좀 쉬었다가 또 들어가고. 작년에도 괜찮았어요. 아, 어제 이야기. 어제 갔지. 어제 그래서 주식 매매를 좀 못해서 갔다 왔더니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. 오전에 매매 조금 하고 이제 갔지. 가서 그 상장사 갔더니 이제 부사장님이 계시더라고. 딱 가, 뭐 간단하지. 딱 가서 좀 도와주십시오. 딱 했더니 부사장님이 <laughs> 오케이 끝. <laughs> 잘 됐어, 잘 됐어. 근데 이게 단계가 있으니까요. 이게 오라는 것 자체가 관심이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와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내가 이제 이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도. 근데 확실히 상장사 이제 뭐 부사장님 정도 되니까 이게 딱 벌써 이해하는 그게 굉장히 이게 빠르더라고요. 빨라. 다 알고 있어. 다 알고 핵심된 질문만 딱 하고, 저는 그 또 핵심된 질문에 질문하고, 그럼 단계가 이제 부사장님이 이제 오케이 했으니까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지. 이제는 저 대표한테 가는 거지. 이제 회장님한테 가는 거지. 회장님한테 가서 회장님이 이제 검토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실무진들이 만나서 이제 딜 잘 되면 우리는 안 보는 걸로. <laughs> 그럼 이제 유튜브는 접는 거야. <laughs> 잘 돼, 잘 되면. 아니, 꾸준히 해보려고. 꾸준히 해보려고. 이거 뭐 잘 되면 잘 되는 거고, 안 되면 또 이거 빠그러지면 또 다음 거 하면 되니까. 이거 뭐 크게 원가 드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거 조금만 머리 쓰고 골라서 하면 되는 건데. 그래서 이제 뭐 딜 완성되고 하면 또 뭐 좋잖아. <laughs> 언제까지 주식쟁이만 해. 이거 주식쟁이 이거 요새 좀 나라가 불안하잖아. <laughs> 요새 경제도 좀 불안하고 나도 뭐 살 길 미리미리 대비해야지. 이미 망가진 다음에 그때 하려고 그러면 늦었어. 항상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지. 우리가 그때 딱 돼가지고 하면 늦어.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. 주식도 막 버는 돈 펑펑 쓰면서 하락장 대비 안 하면 죽는다니까. 미리미리 우리나라 어떻게 될지 알고. <laughs> 솔직히 불안하잖아. <laughs> 이럴 때 다 다른 비즈니스나 뭐 그런 거 시도해가지고 그런 것들로 구조로 좀 짜놓고, 난 좀 해외 쪽 일을 좀 해보고 싶어. 그냥 이제 한국 쪽만 해가지고는 <laughs> 불안하잖아.
미세먼지 피하고 싶단 말이야. 똑같을 거야. 형도 똑같을 거야. 다 이거 또 차차 또 진행 잘 되면 내가 또 한번 잘 되고 있다. 빠그라지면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할게. 나 이거 진짜 매수매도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. 이거 거짓말 해서 뭐해. 이거 거짓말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린다고. 어차피 이거 우리 그냥 하는 거잖아요. 그냥 뭐든지 잘 안 돼도 포기하지 마. 포기하면 그대로 끝인 거야. 포기하지 마. 영어로 give up. <laughs> 이거 헐리우드 유머야. <laughs> 네가 지금 미국을 안 가봐서 네가 지금 이걸 못 느끼는, <laughs> 모르는 거야. 포기하면 편해. <laughs> 포기하면 편해. 아니 근데 우리가 뭐 편하게 살아서 어차피 죽으면 썩을 몸 그냥 하는 거지. 안 돼도 상관없어. 근데 그냥 끝까지 해서 결국은 하나는 메이드 시키겠다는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어. 근데 내가 이제 항상 뭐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대로 뭐 마무리한 적이 없어가지고 <laughs> 나도 잘 몰라 어떻게 될지는. 아, 이제 오늘만 하면 끝이네. <laughs> 나는 매일 주식장이 좀 열렸으면 좋겠어. 이거 뭐 게이밍 재밌잖아. 이거 하루라도 이거 또 단타 해가지고 10원이라도 더 벌어야지. 아, 이거 왜, 아니, 설날 누가 만든 거야 이거. 아, 이거 설날 좀 없애면 안 되나? 이거 보는 형들 회사 좀 나가게. <laughs> 나만 아니면 돼. <laughs> 나만 아니면 돼. <laughs> 나만 아니면 돼. 아, 이거 휴일, 난 휴일이 싫더라. <laughs> 난 토요일, 일요일도 계속 장했으면 좋겠어. 토요일, 일요일 장하고 어린이집 하면 우리 이거 7일간 매일 방송할 수 있는데, 매일 유튜버, 매일 이거 주식 단타 치고 유튜버하고 <laughs> 개꿀. 아이, 형들 진담이야. <laughs> 진담이야. 근데 우리 언젠가는 회사 안 나가는 날 오겠지 다. 언젠가 다 잘리잖아. <laughs> 다 잘리잖아. 아니, 연휴 잘 보내고, 응? 연휴 끝나고 우리 안 보는 거. <laughs> 들어가세요.